문재인 대통령, 법무차관 검찰국장 호출. 검찰개혁 당부할 듯. 문재인 대통령이 16일 오후 4시 청와대에서 김오수 법무부 차관과 이성윤 검찰국장을 면담한다. 청와대는 이날 오전 문 대통령의 일정이 추가됐다며 이러한 내용을 담은 메시지를 기자들에게 보냈다. 청와대 관계자는 이날 기자들과 만나 면담 성사 경위를 묻는 질문에 현재 법무장관이 자리에 없고 검찰개혁에 대해서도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며 두 분이 업무를 보고하는 형식이 아니고 대통령이 먼저 부르신 것이라고 말했다. 법무부 장관 공백이 장기화할 것에 대비해 차관을 부른 것이 아닌가라는 질문에 대해서 이 관계자는 전혀 아니다라고 선을 그었다. 이에 따라 문 대통령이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사퇴 이후에도 법무부가 검찰개혁을 위한 후속 개혁 작업에 속도를 내달라고 당부할 것이란 관측이 나온다. 문 대통령, 부마항쟁 기념식서, 유신독재 피해자의 대통령으로서 사과, 국가폭력 책임 규명할 것. 문재인 대통령이 16일 40주년 부마민주항쟁 기념사를 통해 부마민주항쟁은 우리 역사상 가장 길고 엄혹하고 끝이 보이지 않았던 유신독재를 무너뜨림 으로써 민주주의의 새벽을 연 위대한 항쟁이었다며 유가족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리며 유신독재의 가혹한 폭력으로 인권을 유린당한 피해자들 모두에게 대통령으로서 깊은 위로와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고 했다. 문 대통령은 또 항쟁의 주역들과 피해자들이 자신의 이름을 찾고 명예를 회복하도록 할 것이며 국가폭력 가해자들의 책임 소재도 철저히 규명하겠다고 말했다. 문 대통령은 이날 오전 경남 창원 경남대에서 열린 부마항쟁 기념식에 참석해 이같이 말했다. 부마민주항쟁은 1979년 부산과 경남 창원, 옛 마산의 학생과 시민들이 유신독재에 맞서 일으킨 대규모 민주화운동으로 그해 10월 16일 부산에서 처음 발생해 같은 달 18일 마산 지역까지 확산됐다. 정부는 지난달 부마민주항쟁일을 국가기념일로 지정했고 이날 처음으로 정부 주관 기념행사를 개최했다. 문 대통령은 변호사 시절 부마민주항쟁 기념사업회 부이사장을 지냈다.
문 대통령은 부, 마, 부산, 마산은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성지라며 3.1 5.2거로 4.19 혁명의 도화선이 된 곳도 87년 6월 항쟁의 열기가 주춤해졌을 때 항쟁이 불꽃을 되살려 끝내 승리로 이끈 곳도 이곳 부, 마라고 했다. 이어 이제 민주주의의 하늘에는 부산의 아들 박종철과 광주의 아들 이한열이 함께 빛나고 우리는 국민의 이름으로 민주주의의 또 다른 역사를 쓰고 있다고도 했다. 문 대통령은 저는 지난해 발의한 개헌안에서 헌법 전문의 4.19 혁명에 이어 부마민주항쟁과 5.18 광주 민주화운동, 6.10 항쟁의 민주이념 계승을 담고자 했다면서 비록 개헌은 좌절되었지만 그 뜻은 계속 살려나갈 것이라고 했다. 문 대통령은 정부는 부마민주항쟁의 진상규명과 피해자들의 명예회복, 보상에 더욱 힘을 쏟을 것이라며 숫자로만 남아있는 항쟁의 주역들과 피해자들이 자신의 이름을 찾고 명예를 회복하도록 할 것이며 국가폭력 가해자들의 책임, 소재도 철저히 규명하겠다고 말했다. 이어 이제 와서 문책하자는 것이 아니라 역사의 정의를 바로 세우고자 하는 것이라고 했다. 문 대통령은 그동안 국가가 피해자들의 고통을 돌보지 못했던 시간이 너무 길었다면서 유가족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리며 유신독재의 가혹한 폭력으로 인권을 유린당한 피해자들 모두에게 대통령으로서 깊은 위로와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고 했다. 정부는 작년 설립된 부마민주항쟁 기념재단이 잘 뿌리내려 부마민주항쟁의 정신이 꽃필 수 있도록 돕고 부산민주공원 기록관과 창원 민주주의 전당을 통해 더 많은 국민들이 일상에서 항쟁의 역사를 보고 기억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도 했다. 문 대통령은 또 우리에게 민주항쟁의 위대한 역사가 있는 한 어떤 권력도 국민 위에 군림할 수 없다면서 모든 권력기관은 조직 자체를 위해서가 아니라 국민을 위해서 존재한다는 민주주의의 상식을 명심해야 할 것이라고도 했다. 민주주의를 통해 많은 국민들은 자신의 목소리를 갖게 되었다며 각자의 목소리를 분출하며 민주주의는 더 다양해지고 자신의 목소리가 중요한 만큼 다른 이들의 목소리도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아가고 있다고도 했다.
문 대통령은 범정부 차원의 2030년 부산 월드엑스포 유치 전담 조직을 조속히 구성해 세계를 향한 창원과 부산, 경남의 도약을 힘껏 돕겠다고 말했다. 문 대통령의 기념사에 앞서 진행된 일부 주제 공연 그날의 부마 행사에서는 송기인 부마민주항쟁 기념재단 이사장의 경과보고와 부마항쟁 참여자들의 증언이 있었다. 문 대통령은 이날 행사에 참석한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와 인사를 나눴다. RFA, 북, 미, 북 실무협상 결렬 후 간부 사상교육 강화. 스톡홀름 미, 북 비핵화 실무협상 결렬 후 북한 당국이 간부들을 상대로 사상교육을 대폭 강화하고 있다고 미 자유아시아방송 RFA 25일 현지 시각 보도했다. RFA는 함경북도의 한 간부 소식통을 인용해 요즘 중앙의 지시에 따라 간부 대상 강연회와 회의가 연이어 조직되고 있다면서 강연회 내용은 주로 선대 수령이 이룩한 업적과 유훈을 관철하는 것이 간부들의 책임이라는 것으로 일관하고 있다고 전했다. 이 소식통은 간부 강연회에서는 선대 수령들의 교시와 말씀, 유훈은 가장 정당한 것이며 절대적인 것으로 받아들여야 한다고 주장한다면서 간부들은 선대 수령의 말씀과 유훈을 관철하기 위한 사업을 생명선을 틀어쥐고 나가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다고 말했다. 소식통은 이어 강연회에서는 현시기 일꾼들이 주변 정세 변화에 동요하면서 사회주의 제도에 대한 확고한 신심을 갖지 못한 데 대해 지적했다면서 간부들이 맡은 업무에서 실적을 내지 못하고 현재의 어려운 난국을 헤쳐나가는 데 선동자 정역할을 못하고 있다면서 강하게 질책했다고 전했다. 그는 강연회에 대해선 일과 시간 이후에 시작된다. 모든 간부들은 의무적으로 참가해야 하며 90분 동안 강연회를 듣고 토론까지 진행하다 보면 강연회가 있는 날은 밤 10시가 넘어서 퇴근하게 된다면서 만에 하나 강연회에 불참할 경우 자아비판과 호된 사상검토를 각오해야 한다고 했다. 양강도의 다른 간부 소식통도 간부 강연회를 비롯한 각종 회의는 중앙의 직접 지시에 따라 진행하는 것인 만큼 지방당 위원장을 비롯한 간부들이 많이 긴장하고 있다면서 지난 기간에는 강연회나 회의가 있어도 정당한 사유가 있거나 업무가 바쁘면 빠져도 당위원회에서 눈 감아주었는데 이번에는 그런 예외가 전혀 인정되지 않는다고 말했다.
소식통은 간부들은 중앙의 지시가 엄한 탓에 마지못해 회의에 참석은 하지만 내적으로는 중앙의 처사에 몹시 불만스러워하고 있다면서 1년 12달 강연회다, 회의다 하면서 간부들의 충성심을 강요하지만 외부 정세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간부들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강제적인 사상교육은 오히려 역효과를 낳고 있다고 전했다.